팔월 첫째 주입니다. 우리 언약의 교회 예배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지난 주간 일산 킨텍스에서 세계 렘넌트 대회가 잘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렘넌트는 영원한 기업, 영원한 작품, 또 영원한 유산이라는 주제로 만 오천 명 모여서 어, 집회를 했는데요. 어, 이번엔 특별히 오세아니아에서 많은 렘넌트들이 초청이 되어서 함께 참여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시고 말씀을 성취해가는 어, 은혜로운 현장이었고요. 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함께 이, 이번에 주셨던 말씀을 가지고 어, 힘을 얻어야 되겠습니다. 또 말씀 성취에 주역으로 응답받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제 팔월 달이 이제 또 시작되었는데요. 우리에게는 뭐 두려운 일도 있고요. 또 고민되고 염려되는 일도, 또 복잡하고 답답한 일도 많이 어, 있습니다. 많이 생길 수도 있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뭐를 말씀하셨냐? 이번 주간에 이십사 나를 살리는 힘을 얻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언약을 붙잡으시기 축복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살고 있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더 중요한 것은 뭐냐? 내가 나를 살리는 힘이 있냐 없냐라는 거예요. 내 형편이 어떻게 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더 중요한 것은요, 나를 살리는 힘입니다. 이번에도 만난 사람들 가운데 자녀가 뭐 어떻고 자녀가 이게 문제고 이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자녀 핑계 대면 안 되고요. 뭐 우리 어린 렘넌트들은 부모님 핑계 대는 게 아니고 나에게, 나에게 힘이 있냐, 나를 살리는 힘이 있냐, 또 내가 살아갈 수 있는 힘이 있냐, 어떤 문제도 이겨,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냐, 그게 중요한 것이죠. 자, 그럼 나를 살리는 힘이 뭘까요? 첫 번째가요, 복음의 힘입니다. 이십사 하나님과 함께하는 복음의 힘이에요. 참 재미있는 것은 예수님 당시에 예수님과 함께 했던 제자들은요, 이십사 함께하고 있었던 제자들은 이런 뭐 약한 일이 있고 저런 뭐 어려운 일이 있고 상관없이 남았는데, 빵도 얻어먹고 병도 낫고 이렇게 했던 사람들 중에 함께하지 않았던 사람들은요, 무리들은 떠나갔어요. 지금도 네피림 사람들은, 아, 삼 단체는 또 종교에서는 이십사 네피림의 힘을 얻습니다. 이십사 사단이 주는 힘을 얻고 있어요.
우리는 어떤 힘을 가지냐? 이십사 사람을 살릴 수 있는 복음의 힘, 힘이죠. 예수님과 함께하고 있다라는 말은 어, 우리가 이십사 시간 함께 하는 복음의 힘을 누리는 것입니다. 복음은 뭐냐니까요. 창조의 빛이 비춰지는 것입니다. 흑암 속에 빛이 비춰지는 게 복음이에요. 완전 절망 가운데 있었던 나에게 소망이 되는 빛이 비춰진 게 그게 복음입니다. 복음의 힘은 뭐죠? 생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난 것입니다. 생명이 살아난 것입니다. 복음은 하나님 만나는 길이에요. 예수님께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삼칠 나라 복음화하고 오천 종족 복음화하러 가는 그 길이 뭐냐? 복음입니다. 그래서 나를 살리는 힘, 그게 뭐냐 하면 복음입니다. 나에게 복음이 무엇으로 고백되어지냐, 이게 중요해요. 두 번째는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기도의 힘입니다. 기도는 어, 성삼위 하나님의 힘을 얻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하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 보니까 히스기야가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시공간 초월의 능력으로 역사하셨어요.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하룻밤에 다 데려갔어요. 히스기야가 어떻게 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천사를 보냈는데 여호와의 사자가 와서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을 데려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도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 하면 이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필요합니다. 기도의 힘이 필요해요. 기도가 이 보좌의 능력이요 시공간 초월하는 능력입니다. 이 힘이 있어야 나를 살릴 수 있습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이십사 시간 시공간 초월하는 능력으로 보좌의 힘으로 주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능력으로 함께하고 계세요. 하늘 군대를 보내시고 흑암 세력에 이길 수 있는 어마어마한 능력으로 함께 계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힘을 믿고 누릴 때 나를 살릴 수가 있죠. 세 번째는요, 렘넌트들이 승리했던 렘넌트들이 누렸던 힘입니다. 그 렘넌트들의 고백이 뭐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임마누엘로 우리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 다 이루셨고 모든 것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모든 것이 응답입니다. 예, 우린 절대 사단이 주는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사람들의 말에 속으면 안 돼요. 특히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를 어, 어려움 속으로 밀어넣으려고 하는 사단의 말에 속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세요. 이게 렘넌트들이 누렸던 힘입니다. 어떻게 함께 계시죠? 창조의 빛으로, 창조의 능력으로 함께하고 계세요. 우리 생명을 살리는 그 능력으로 함께 계세요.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살릴 수 있는 그 능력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은 이 축복을 누렸는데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응답을 받았어요. 이게 렘넌트들이 누렸던 힘입니다. 지금도 이 응답은요 계속되고 있어요. 영원히 영원한 응답 속에 들어갔죠. 자, 그렇다면 나를 살리는 힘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오늘 잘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정확한 복음을 누려야 됩니다. 렘넌트들이 누렸던 그 힘, 복음의 힘을요, 렘넌트 일곱 명처럼 누리는 것인데요. 자, 요셉을 보면 확실한 세계 복음화의 꿈을 가졌죠. 그런 다음에 어려움이 오기 시작했어요. 노예로 가고요, 감옥으로 갔어요. 알고 보니까 그게 전부 다 이삼칠 나라 오천 종족 복음화하는 길이었습니다. 총리가 돼서 성공했다. 예. 그것도 응답인데 진짜 복음은 어떤 상황 속에 있든지 괜찮은 겁니다. 어떤 어려움을 만났든지 하나님이 함께하는 힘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 누리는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이 이상하고 또 뭐 어른들이 이상하고 예, 상관없어요. 다 괜찮았어요. 그게 복음을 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 누가 어떻고 문제가 많고 어떤 나는 어려운 상황 속에 있고 그거 다 찾아내서 그거를 이해하려고 하고 그걸 해결하려고 하면 그건 내 실력이지 내 노력이지 복음 아니잖아요. 복음은 아무것도 문제되지 않습니다. 예, 어떤 상황 속에 들어가도 어려움 많아도 승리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다 죽게 됐을 때 요게벳의 언약을 붙잡았죠. 그리고 렘넌트에게 언약을 심었습니다. 나이가 팔십이 되도록 응답은 안 되는 것 같았어요. 이제 다 실패한 인생 같았어요. 국가는요, 다 노예가 되고 망하는 문제가, 문제투성이었어요. 여러분, 어느 날 하나님의 시간표 되니까 모세에게 내 백성 데리고 나와라 미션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 얻으면 상관없습니다. 미래 걱정할 필요 없고 모든 걱정 다 끝내도 됩니다. 하나님의 미션을 막을 자가 아무도 없어요. 애굽의 강한 군대가 바로 왕이 막을 수가 없어요. 세계 복음화의 절대 미션은 아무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그게 복음을 누리는 것입니다. 걱정 오늘 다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국가 문제, 뭐 뉴스 열심히 보면서 뭐 그거 없는 것도 찾아서 걱정하고 있는데 그거 할 필요 없어요. 다 끝내도 됩니다. 미래 문제 다 끝내도 됩니다. 사무엘은 어땠죠? 어릴 때 언약 붙잡았는데 미스바 운동 일으키고 후대 다윗 확실한 후대 세웠죠. 그때는 블레셋이 쳐들어오는 위기였어요. 위기가 와도 이길 수 있는 힘을 기르는 것이 복음의 힘입니다. 교회가 메시지가 없었고요. 어려웠어요. 현실은 문제 많고 언약궤 빼앗기고 뭐 소문들은 희망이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러나 나를 살리는 힘이 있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답이 있으면 교회와 현장의 어려움 많아도 승리하는 것입니다. 그게 사무엘이 누렸던 정확한 복음이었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나를 살리는 힘이 있으면 교회와 뭐 어려움 상관없습니다. 다윗도 보니까 사무엘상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날 이후로 여호와의 신에 크게 감동됐다라고 나오죠. 그리고 사울 왕이 악신에 시달릴 때요, 눈에 보이지 않는 그 귀신을 쫓아내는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윗의 인생을 보면 세계에 복음할 수 있는 성전 건축을 다 준비했습니다. 사울 왕과 다윗의 가장 큰 차이점은 뭐냐? 사울은 어떻게, 어떻게 하면 복음이 아니죠. 인본주의잖아요. 망하는 짓만 이십사 계속 했어요. 저 다윗을 어떻게 죽일까? 이 자리를 어떻게 유지할까? 남 신경 쓰는데 계속 이십사를 보냈다면 다윗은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걸 누렸어요. 예. 남의 말 이십사 하고 남의 걱정 이십사 하고 그러면 계속 속는 인생 됩니다. 진짜 뭐 해야 되죠? 나를 살리는 힘을 길러야 돼요. 남이 뭐라고 하든지 어떻게 괴롭히고 나를 죽이고 싶어 하든지 나를 살리는 힘을 길러야 됩니다. 예. 그래서 남 걱정, 뭐 물론 뭐 남 얘기 많이 하면 재밌을지는 몰라도 영적으로는 도움 안 됩니다. 내가 나를 살리는 걸 잘 하셔야 돼요.
또 렘넌트 엘리사는 보니까 가장 우상숭배가 심각했던 시대였어요. 하나님 믿는 선지자는 다 죽이는 심각한 시대였어요. 그때 엘리야, 엘리사 뭐 했죠? 하나님 주시는 힘 얻었어요. 그리고 엘리사는 갑절의 영광 구했고요. 도단성 운동 일으키면서 아람 군대 막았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이사야, 다니엘 어떻게 했죠? 이사야에게 Remnant 일어나면 세계 살리겠다 언약 주셨고, 실제로 그 언약 붙잡았던 다니엘과 세 친구들, 에스더 같은 인물을 통해서 하나님은요 세계 살릴 수 있는 응답을 허락하셨어요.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살아났죠. 불 속에 들어갔는데 살아났죠. 그 시작은요 하나님의 주신 언약 붙잡고 결단한 것입니다. 뜻을 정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붙잡은 것입니다. 정확한 복음, 정확한 언약 붙잡는 것이 하나님 이 시대에 원하는 것입니다. 바울도 보니까 어, 사도행전 구 장 십오 절에 이스라엘과 이방인과 많은 왕들 앞에 세우기 위한 택한 그 나의 그릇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실제로 세계 선교할 수 있는 문들을 하나님 정확하게 여셨어요. 물론 핍박도 많고 다윗을 죽이려는 그런 결사대도 일어나고 어려움 많았는데 하나님 로마까지 가도록 바울아 두려워 말라, 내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그게 복음의 힘입니다. 그게 정확한 언약 붙잡은 힘이죠. 그래서 어떤 경우라도 지금 어떤 상황 속에 있더라도요, 나를 살리는 힘을 기르시는 거예요. 예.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는 어디로 들어가냐? 하나님 주시는 힘 얻는 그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삶의 기도 시스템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라고 나오죠. 예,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예, 내 삶 속에 기도 시스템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십사 기도 시스템을 찾아내냐? 모든 생각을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이번에 세계 렘넌트 대회 때 스텝으로 섬기면서 또 여러 가지 막 복잡하고 어려운 일들이 많았는데 은혜 받았어요. 왜 은혜 받냐? 기도에 힘 찾아내면 되니까. 여러분 혹시라도 힘들고 어려운 일 닥쳤다. 기도 속에 들어가시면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있어야 돼요. 이 힘 없이, 없이는 공부하는 것도 어렵고 사회생활 하는 것도 어렵고 그냥 가만히 숨 쉬는 것도 어려워요. 다 어렵습니다. 우리의 모든 생각들 기도로 바꾸는 겁니다. 내 삶 속에 이 기도의 시스템을 찾아내는 것입니다. 이 힘 가지고 가셔야 돼요. 모든 호흡은 능력으로 바꿔라 그랬죠. 기도하면서 모든 호흡을 길게 해라. 능력이 임하도록 기도해라. 이십사 시간 하나님 생각하면서요, 우리가 그 속에 힘을 얻는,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뭘 갖고 기도하냐? 어떤 렘넌트가 물어보더라고요. 목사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하는데 뭐라고 기도하면 돼요? 라고 질문을 하더라고요. 예, 뭐라고 기도하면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나라 임하도록 기도하는 거 주셨잖아요. 사도행전 일 장에서 일곱 망대, 일곱 여정, 일곱 이정표를 놓고 기도해라. 나에게 하나님 주신 망대가 서도록, 세계 복음화의 여정을 갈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는, 그게 우리의 이정표잖아요. 그걸 기도하는 것입니다. 보좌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도록 기도하는 것입니다. 마가다락방에 임했던 그 능력이 나에게 성취되고 임하도록 기도하는 것이고요. 안디옥 교회에 있었던 세계 선교하는 능력이 나에게, 우리 교회에 나타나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그게 하나님의 나라 임하는 기도예요. 그리고 성령이 인도받도록 문이 완전히 열려진 것, 하나님이 준비하신 문이 보이도록 기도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시대의 전환점이 보이도록, 이 시대 로마 복음화 보, 보도록 기도하는 것이죠. 이걸 가지고 우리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입니다. 아침과 낮과 밤 시간을 이용해서 삼 집중을 하고요. 그리고 삼 세팅을 만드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삼, 삼 세팅이 되어지는 거죠. 플랫폼, 파수대, 안테나가 되어지는 것이고, 그러면서 삼 응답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혹시 문제, 갈등, 위기 만났다. 그게 응답이구나. 그걸 찾아가는 것입니다. 힘 가지고. 마지막입니다. 먼저 할 것이 있어요. 우선순위 있죠. 우선순위. 렘넌트 일곱 명이 먼저 뭘 했냐? 이십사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적 서밋의 힘을 누렸어요. 그래서 그 요셉을 보고 바로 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신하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냐? 이처럼 하나님의 영에 감동, 내가 봤던 사람 중에 최고로 하나님의 영에 감동됐던 사람이다. 이 사람을 총리 세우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 모세도 마찬가지였어요. 내가 너를 바로 왕에게 보낸다. 너에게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서 내라. 내가 나하고 함께 있겠다. 호렙산에서 능력부터 얻었어요, 모세가. 자기가 자기 힘으로 설치려고 할 때는 불가능했었는데 하나님의 능력 나타나니까 이걸 가지고 애굽 가는데요. 출애굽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우리는 진짜 제자가 뭐냐? 이십사 기도 속에서 살아가는, 또 이십사 기도 속에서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진 사람이 제자예요. 그 힘이 없으면요, 결국은 내 동기 때문에 무리처럼 떨어져 나가는 것입니다. 다윗도 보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영적 서밋.
아침 시간에 힘을 얻고 시작하는 것이고요. 밤 시간에 말씀 성취를 찾아내는 것이고, 낮 시간에 모든 것들, 어려운 것들, 좋은 것들 기도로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일들 기도로 바꾸는 것이죠. 아무것도 하지 말고 기도만 하라는 것이 아니고 나를 살리는 힘을 찾아내셔야 돼요. 아, 내가 힘이 떨어졌구나. 기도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복잡한 일에 휘말렸구나. 기도의 힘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러면 뭐가 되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영적 문제 심각했던 우리 가문 살리는 것입니다. 가문에 복음의 빛이 비춰져요. 그리고 언약 전파는 중요한 교회, 힘이 없다. 그 연약한 교회 살리는 주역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재앙당한 현장을 살리게 돼요. 그걸 가지고 기능 서밋이라고 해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여러 가지 직업과 현장으로 보내신 것이죠. 그리고 문화 서밋은 뭐죠? 치유하는 것입니다. 질병을 치유하고 현장을 치유하고 미래를 치유하는, 치유하는 것입니다. 그게 문화 서밋입니다. 흑암 문화를 완전히 바꾸는 것입니다. 그게 우리의 우선순위예요. 영적 서밋, 기능 서밋, 문화 서밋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나를 살리는 이십사 나를 살리는 힘을 찾아내는 제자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어, 이게 뭐냐 하니까 영원한 기업입니다. 영원한 기업은 아무나가 아니라 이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영원한 기업이에요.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에 보니까 보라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다 라고 나옵니다. 예. 이십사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진 제자가 영원한 기업입니다. 그래야 재앙을 막아요. 재앙 막는 영원한 기업. 나를 살렸는데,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은요, 재앙 막는 영원한 기업으로 축복하시는 것입니다. 그 렘넌트를 하나님 허락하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요, 묵상운동의 주역입니다. 자, 영원한 기업과 함께 나온 것이 뭐냐? 묵상운동이에요. 잘 생각해보면 문제 찾아가라, 문제 있는 곳 가라, 갈등 있는 곳 가라, 위기 찾아가라 라고 했는데, 왜냐? 나를 살릴 수 있는 힘이 있으니까. 문제 속에 들어가면 답이 보이고요. 갈등 속에 들어갔는데 하나님이 원하시는 흐름이 보이는 거예요. 위기 속에 들어갔는데 미래 것이 보입니다. 그 다음 것이 보이는, 보이는 거예요. 첫 번째 기억해야 될 겁니다. 묵상운동의 주역. 예, 영원한 기업 묵상운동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요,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복음화에 문을 열으시는 거예요. 앞으로 강대국에서 인재를 망대로 세우고요. 오천 종족에서는요, 인재를 부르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렘넌트가 다 마치고 찬양을 하는데, 찬양의 밤 하고 있는데, 거기서 온 오세아니아 그 섬나라에서 온 렘넌트들이 얼마나 행복해하면서 기쁨으로 찬양을 하고 춤을 추고 하는 것들을 봤는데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하나님은 세계 복음화의 언약을 주셨고 처음부터 주셨고요. 이 언약을 성취하고 계십니다. 반드시 하나님 오천 종족 복음화의 문들을 준비하시고 열으실 거예요. 그 일에 우리를 주역으로 부르셨어요. 오늘도 힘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나를 살리는 힘을 기도로 얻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긴 호흡으로 뇌를 살리고 몸을 살리고 자꾸만 살아나는 그 축복 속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십사 나를 살리는 힘을 갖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환경과 또 현실을 보고 낙심하고 포기하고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진 제자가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십사 나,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진 제자들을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후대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시고 정말 묵상운동의 주역으로 축복하여 주셔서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복음하는 큰 축복의 문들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도 정확한 복음 속으로 들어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삶 속에 기도의 시스템이 만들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후대를 살릴 수 있는 증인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드린 예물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주간에도 받은 은혜를 기억하며 귀한 예물 드릴 수 있도록 축복하심을 감사합니다. 빛의 경제 회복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기업이 또 가정과 후대가 세계 복음화할 수 있도록 선교 경제를 허락하여 주옵시며 우리 Remnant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 Remnant 경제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필요로 하실 그때에 원하시는 그 일에 주역으로 쓰임받도록 힘을 허락하여 주옵시며 이 예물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후대들이 일어나며 세계복음화의 문들이 열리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질병 속에 연약함 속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을 치유하여 주옵시고 흩어져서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우리 모든 사랑하는 성도들 가정과 직장과 산업 현장 위에 하나님께서 두 손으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모든 문제를 해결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 인도 역사교통 충만하심이 이십사 나를 살리는 힘을 가지고 영원한 기업으로 또 묵상운동의 주역으로 쓰임받기를 결단하는 우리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우리 렘넌트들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